네, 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워졌죠?
많이 덥습니다.
아유, 덥네요.
와, 우리 지금 선풍기 양쪽에 끌어안고서 공양하다가 좋은 또 정보가 날라와서 이걸 통변해 주기로 한 거죠?
네네.
네,
네네.
녹음해가지고 이제 파일로 드릴 거예요.
네,
네.
오늘 최고님, 호윤 선생님이 뭘 준비해 오셨죠?
네. 돼지 김치찌개로 준비하셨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여기다가 들깨를 넣으시더라고.
그러게요. 전 처음 봤습니다.
들깨가루를.
네,
어우, 맛있어요.
네.
네.
꼭 마라탕 같기도 하고. 아니, 그러고 조기 얘기는 안 하세요?
마라, 아, 조기도 살짝 반건조 조기.
어, 어, 어.
예. 또 이제 구워 오셔가지고, 두절 조기라고.
음. 두절 조기. 머리를 잘라낸.
아, 두절.
<laughs> 두절 조기.
네.
머리도 끈을 절.
네. 요즘은,
두절 조기.
네,
요즘은 그렇게 판매도 하더라고요. 먹기 좋게.
그래서 우리 호윤 선생님한테 사랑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실 뭐 막걸리 한잔 하다가 정보가 들어온 거 아니겠죠?
네.
네,
요것 좀 스승님 요것 좀 풀어주세요.
네.
네네.
라고. 자, 주제가 뭐냐면요.
네.
A라는 남자분이 계신데 그 남자분이 자기 마누라를 잃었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잃어요?
여자가 딴 남자를 만나갖고 떠났대요.
아, 아,
음,
그러니까 이분은 굉장히 쇼크에서 막 패닉 상태에서 막 그렇게 되셨었대요, 과거에.
음,
네,
과거에.
네, 그래서 이제 그분이 과연 내 사주에, 나는 자기는 눈을 씻고 봐도 왜 사주에 본인 와이프가 바로 옆에 붙어 있대요.
음,
근데 왜 떠났냐 이거예요.
음,
아주 호기심이 많고 재밌는 수업이 되겠죠.
네,
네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왜 그랬는지를. 자, 신금의 축토 신축년,
네. 신금의 축토, 신축년,
신금의 축토 신축년
계수의 사화
계수의 사화
계수의 사화,
계사월,
계사월
계사월,
기토의 사화
기토의 사화 기사일
기토의 사화, 기사일,
기사일, 또 기토의 사화 기사시예요.
네, 사화,
기토의 사화 기사시입니다.
자, 우리가 주제에 대해서는 지금 토론을 잠깐 했죠.
기사시입니다.
네.
네,
네, 자, 일단은 제가 여쭤볼게요. 호윤 선생님은 지금 대번 눈치를 챘을 수도 있어요.
네.
음,
호윤 선생님 퀄리티 정도면은
<laughs> 그럼 안 되면 어떡하시려고 <laughs> 그런 말씀을
네.
<laughs>
네.
하세요?
아니, 자, 일단은 이분 와이프가 어디에 있는지 먼저 말씀해 주세요.
이분이 그 작은 흙기운인 그 기토이신데요.
예, 예,
그 딱 월간에 붙어서 내 옆에 붙어서 계수로 딱 붙어 있고요.
예, 예, 예. 아, 계수로 옆에 있네.
어, 네네.
예, 예,
그리고 이제 태어난 연에 보면 그 연지에 축토 안에 또 계수라고 자그만하게 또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재성이.
네,
예.
있네요.
예.
네.
그거보다 요렇게 좀 하면 어떨까? 내 바로 옆에 월간에 그 여자가 있습니다. 딱 붙어서 아까 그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내 여자가 바로 옆에 있다는데? 그리고 연지에 있는 축토 안에 그 여자분은 나랑 관계가 되나요?
너무 무정합니다.
아, 무정하네.
네,
그냥 바라볼 정도지 어떤 서로 스킨십이라든가 타치가 안 되겠죠?
네, 네,
네,
오케이. 자, 그럼 월간의 계수를 내 와이프로 보는 수밖에 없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이분이 그러는 거야. 아니, 내 옆에 여자가 딱 붙어 있다는데 왜 여자가 나를 배신하고 떠났냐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네,
거기까지. 자, 혹시 두 분 중에
네,
네.
그거를 밝혀낼 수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지금 사주 처음 보시는 거잖아요, 이거. 네, 해보세요.
네, 네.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기운이 지금 재성이어서 배우자시긴 한데, 사주 형국에 봤을 때는 그 열기가 너무 만만치 않거든요.
네. 아, 네. 아, 예.
그러면 당연히 그 물기운이 또, 어, 이제 약해지겠죠.
예. 증발된다? 예. 예, 예.
마르게 되는 거죠.
아, 완전 잃는다?
그래서 그런 경우라고 또 보여주고, 이 여자분의 입장에서는 그 남자라고 하는 그 흙기운들이 만만치 않게 있어요.
오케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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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 여성분의 주위에는 남자분들이 많겠다라고 또 보여지네요, 저는.
어, 어. 아. 자, 좋아요.
저도, 네, 음,
좋은 표현을 하셨고,
네.
좀,
호인님 하고 싶으세요?
네네. 아, 저는 그냥 갑자기
못하게 할까요, 우리?
아니요. <laughs>
끝나고 나서 할 거예요, 그러면.
어? <laughs> 자, 요번에는 채보님이 호인 선생님 통변을 한번 들어보시는 거야.
<laughs> 아니, 이제 역발상이에요, 저는.
네, 네.
예.
네. 이제 앞서 채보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 일간 기토에 그 계수 측근에 사화안의 무토, 사화안의 무토, 또 연지의 축토가 이렇게 쭉 또 암장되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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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흙들이. 근데 이제 우선은 나는 작은 땅이고 사화안에 있는 무토들은 굉장히 나보다 큰 남자들이란 말이죠.
음, 음, 네, 네.
여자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저는 잠깐 제가 이렇게 사이드로 웃으면서 제가 연상을 한 게 뭐냐면 지금 일간인 기토는 물한테 아무것도 주고 있지 않거든요.
음,
근데 연지에 있는 축토는
아무것도 있다.
음, 주고 있네.
계수한테 뭔가를 줘요. 뭔가를 주면서 이렇게 연을 맺고 있는 걸로 저는 봤거든요.
음, 아,
연지의 축토가 정말 주는 사람은 연간의 신금 아닌가요?
연간의 신금인데 걔한테 줘서 걔가 또 일간 월간 계수를 도와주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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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혹시 예, 뭔가를 여자들은 뭔가
예. 걔랑 눈이 맞았다? 아하.
음,
아하.
주는 거한테 조금 또
그죠.
그러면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마음이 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건 그냥 역발상이에요, 제가 하는
아니, 그러니까
음.
거는.
일간 기토의 힘이 더 강해요? 연지 축토의 힘이 더 강해요?
축토, 아, 음,
기토가 바짝 붙어 있어서 기토의 힘이 더 강한데,
기토가 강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연지 축토는 연간 신금을 토생금을 해줘야 돼.
예. 아,
아,
그리고 그 안에 물기운이 있어가지고 흙으로서의 기운은 일간 기토보다는 약해요.
약해.
그러면은, 예.
또 일간 기토는 화생토까지 받고 옆에 또 기토가 있거든, 시간에. 그래서 빤치가 있어요, 좀. 펀치가.
음,
그래서 계수가 월간 계수를 그 개 연지한테는 안 뺏겨요.
네. 아, 그러면은, 네.
자, 아니 이제 제가 해볼게요. 예, 자, 시간이 자꾸 가니까.
네네네. 네네.
자, 이제 제가 해볼게요. 자, 지금 계수가 있는데, 계수라는 원래 우리가 부부궁을 월주를 부부궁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네.
그쵸?
네.
예. 그렇게 있는데, 일간한테는 계수가 편재야.
네.
네,
편재, 정재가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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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애인이 될 수도 있고 막 그러잖아, 우리 문헌에 보면은.
네네.
자, 그런데 월지 사화 안에 무토가 거실려요. 저한테 눈에.
무토가.
왜냐? 지금 이 사주가 월간 계수가 살 방법이 있나요?
아, 아, 아닌데, 쟁압인데.
월간 계수가 살 방법이 있냐고요.
아니, 살 방법이 있긴 한데, 이게 쟁압이라서 안 되는,
근데 있긴 한데 쟁압이지 않나요?
아니, 제가 질문하는 거를 답변을 먼저 주셔야 돼.
살 방법이 없죠.
없네.
네.
그거 왜 없다고 해주시면
없습니다.
네네.
되지. 열받게 하시네. 자, 월간 계수가 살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네. 그러면 월간 계수 기둥의 밑을 보면은 사화 안에 무토가 있죠.
네. 네.
있습니다.
계수가 걔한테 합을 청하는 거야.
네.
나랑 삽시다.
아, 네.
자, 월간 사화, 월지 사화 안에 무토의 힘이 강해요? 일간 기토가 강해요?
사안에 무토가 강하죠.
사안의 모토가 강하죠. 네.
음,
일간 기토가 자칫 뺏기겠어.
네.
수컷도 세력에서.
네네.
동물에서 왕국에 보면 나오잖아.
네.
그쵸?
네네.
그러면은 월지 사화 안에 무토가 합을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렇지요.
그렇긴 하죠.
맞죠?
네.
그럼 내 여자를 뺏겨요, 안 뺏겨요?
뺏기죠.
뺏기죠.
뺏기네. 근데 그 무토가 하필이면 또 무토한테는 계수가 정재야.
정재야.
그쵸?
네.
음,
하필이면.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거기서 무슨 반론을 제기했냐?
네네.
일지사화, 시지사화 안에도 무토가 있지 않습니까?
네.
시집까지는 안 가도 바로.
아니, 그래서 쟁합이 아니겠냐는 거죠?
예. 네네.
네.
그쵸?
네.
네.
자, 보세요. 일지사화 안에 무토가 월간 계수를 탐할 이유가 있을까?
네.
탐, 하죠.
하지 않나요?
아, 왜요?
왜 안 한다고 스승님은 생각하세요? 저는 할 것 같은데.
자, 시지에 지금 뭐가 있죠?
시지에 사화 있죠.
시지에 사화예요.
사화 있죠?
네.
네.
불이죠?
네.
네.
오롯이 불이잖아.
네.
네.
맞죠?
네.
일지에는 뭐가 있죠?
사화가 있지요.
사화가 있죠.
불이죠, 오롯이?
불이죠.
네, 네.
그쵸?
네.
네.
자, 월지 사화도 불이죠.
네.
네.
자, 여기서 하나 여쭤볼게요. 시지사화, 일지사화, 월지사화 중에서 걔네 중에 누가 화력이 제일 약해요?
월지 사화가 제일 약하긴 해요.
월지 사화예요.
아, 그러면 불의 세력에서도 무토 보고 월지 사화한테 있는 무토는 합을 하라고 권하겠죠.
화라, 아.
권하겠죠. 월지 사화 입장에서는.
네, 네. 네, 네.
네네.
그렇잖아.
네.
그렇게 해서 우리 왕국을 만들자라고 하는 거야.
음, 음,
이거는 쟁합이라는 건요, 나도 쟤를 갖고 싶어가지고서 노림을 가져야 돼요.
음,
아, 그, 예, 예, 예.
네.
무슨 말씀인지.
근데 이제 시지사화나 일지사화 안에 무토는 그걸 노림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네, 네.
이해하시겠어요?
네.
자, 그래서 특히 월지사화 안에 무토가 정재로 있는 거야. 월간한테는.
음,
자기 남자가 일간보다도 세. 그래서 냉큼 뺏길 수가 있어요.
뺏길 수가 있다.
그렇죠. 특히 월지 사화가 역마로 있는 거죠.
네,
아, 여자를 데리고 떠나겠다는 거죠.
네, 네.
요렇게 통변이 가능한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이해되셨죠?
네, 네.
이해되겠습니다.
됐죠?
네,
자, 우리 맞아.
네.
맛있는 찌개 먹자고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